20년간 35,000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자, 체중 감량에 수많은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식욕을 조절해서 먹는 양을 줄이는 것이죠. 아주 단순하지만 가장 어려운 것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식욕을 억제하는 기능을 가진 다이어트 관련 건강기능식품이나 한약, 양약 등 다양한 의약품도 쉽게 접할 수 있죠. 하지만 보통 사람이 식욕이 좋다는 것은 사실 소화기가 건강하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약을 써서 강제적으로 식욕을 억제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건강한 체중 감량 방법은 아닙니다. 제가 20년 넘도록 여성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한약 처방에 식욕을 좀 줄이는 약을 넣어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제로 식욕을 줄이는 약은 사실 몸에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께 이 문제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하면서 조언을 드렸던 방법 중에요. 반응도 좋았고 효과도 있었던 식욕 참는 법, 식욕 조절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아침에 커피에 버터를 녹여서 마시기인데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아침을 굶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자, 아침을 굶게 되면 그렐린이라는 식욕 촉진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점심이나 저녁에 폭식하기가 쉬워요. 그렇다고 아침부터 밥이나 빵을 먹으면 건강에는 좋지만 살이 빠지긴 어렵겠죠. 자, 이럴 때 딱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지방을 아침에 먹게 되면요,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하루 종일 식욕이 억제될 수 있습니다. 자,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원두커피에 좋은 버터를 녹여서 먹는 건데요. 커피 자체가 식욕 억제 효과가 있는데다가 거기에 이제 좋은 버터를 녹여서 드시면 렙틴 분비도 도와줘서 점심 식사 때까지는 공복감을 느끼지 않고 잘 참을 수 있기 때문에 훌륭한 식욕 참는 법이 됩니다. 요즘은 방탄커피라고 해서 제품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번거로우시다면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요, 식사 직전에 포만감 주기인데요. 저는 간식도 안 먹고 하루에 딱 한 끼만 먹는데 왜 살이 찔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 이유는요, 그 한 끼 드실 때 과식하기 때문이죠. 아무리 한 끼라도 두 끼 이상의 칼로리로 먹는다면 살이 빠지기 어렵습니다. 자, 이런 분들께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식사 직전에 포만감을 주되 칼로리는 적은 음식을 에피타이저로 드시라는 건데요. 저도 경험을 해봤고요. 많은 분들에게 권유해봤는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자, 에피타이저로 추천드릴 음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곤약면, 토마토, 율무차, 삶은 달걀 등이 있었습니다.
기호에 맞게 매일 바꿔서 식사하기 직전에 미리 드시면 포만감을 한가득 느낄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고기 같은 단백질이 주 식사라면 토마토를 한 개 정도 미리 드시면요, 영양 균형도 잘 맞을 수 있고요. 탄수화물 위주 식사라면 삶은 달걀 등을 먼저 먹어서 이제 포만감도 주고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요, 이제 수면 습관을 잘 맞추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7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에 따르면요, 수면 시간이 부족해지게 될 때 뇌에서는 두 가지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가 되고요. 두 번째는 이때 먹는 음식 중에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갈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7시간 이상 충분히 잠을 자야 식욕도 억제가 되고 칼로리가 낮은 음식으로도 만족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가능하면 12시 이전에 자는 게 좋아요. 보통 저녁을 6시나 7시에 드시기 때문에 11시, 12시가 되면 이제 슬슬 배가 고파지기 시작하죠. TV를 보다가 음식 광고 등을 보면 갑자기 식욕을 느끼면서 치킨을 주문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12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주제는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효과적으로 식욕을 억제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내용에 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